네, 형제갈비입니다. 하, 고기냄새 민원 때문에 큰일이네. 저렴하고 성능 좋은 제연기 어디 없을까? 연기잡는형제들? 연기나는곳이라면 어디든 출동하는 우리는 연기잡는형제들입니다. 최저가 견적보증, 업계최초 집진기 렌탈, 무상 AS 보증 최대 2년, 냄새 오존제거필터 지원서비스, 업종별 맞춤 제연기, 전국구 집진설비 어디든 달려갑니다. 게다가 초기 비용 걱정 없는 무이자 할부 프로모션까지. 이제 형님은 장사만 집중하세요. 연기냄새 민원은 아우가 케어하겠습니다. 고깃집 집진기, 결국은 연기잡는형제들. 우리는 국가대표 스모그 브라더스입니다.